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플러스 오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에서 오늘 종가 마감을 좀 해줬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제가 앞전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검정색으로 그어놓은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 어딥니까, 여러분들? 십오 일간의 종가 중에 최고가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바로 그 직전까지 갖다 붙여놓는 자리가 연출이 좀 됐었고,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냐면 내일 모레가 투자경고 해제 판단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추가적으로 만약에 내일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전에 있었던 십오 일간의 종가를 갱신해준 자리를 연출을 해줘놓고 한번 눌러주면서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살짝 보여준 다음에 투자 경고를 해제시켜 놓자마자 바로 날아갔었던 케이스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케이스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어떤 케이스에서 이런 구간에서 투자 경고를 해제시켜 놓자마자 바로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언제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냐면 이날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진행이 됐었고 십오 일간의 종가 중에 최고가는 바로 이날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열흘 차에 이전에 있었던 최근 십오 일간의 종가 중에서 최고가 바로 직전까지 갖다 붙여놓은 다음에 투자경고 해제되면서부터 주가의 상승 흐름이 이렇게 연출됐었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보시다시피 누가 지금 운전대를 잡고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운전대를 잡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부분까지 언급드리는 이유는 지금 보시다시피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프로그램이 지금 운전대를 잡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내일 해제되는 것이 아니라 내일 모레 해제가 되다 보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부러 십오 일간의 종가 중에 최고가를 갱신을 해놓은 상태에서, 애매하게 갱신해놓은 상태에서 요렇게 한번 수그린 다음에 지지를 연출을 해줘놓고 요렇게 올라가는 케이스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그렇게 진행되는 케이스가 아니라 내일 수그리고 나서 모레 바로 직전까지 갖다 대놓은 자리에서 요렇게 상승 흐름도 연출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는 이 재영솔루텍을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씩 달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댓글에다가는 어떻게 작성을 해주셔야겠죠, 여러분들? 계속적인 신고가 이어나가 보자라는 측면에서 댓글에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댓글에 신고가라고 달아주시는 순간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유튜브 측에서 알고리즘이 이 댓글 개수를 지켜보면서 어, 이 영상이 왜 이렇게까지 댓글이 많죠라고 하면서 개인분들한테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개인분들이 이백팔십만 주 가까이 한 달 동안에 매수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어떤 걸로 쏟아져 들어올 수가 있다? 매수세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을 뿐더러 매수세로 쏟아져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해도 매도하고 나가면서 재영솔루텍이 올라가는 것을 방해하지는 않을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 신고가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내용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재영솔루텍이 지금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기이한 캔들 흐름이 연출이 되면서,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패턴 자체가 절대로 개인분들의 매수세에 의해서 존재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무슨 천국의 계단 올라가듯이 이렇게 거래대금을 야금야금 들어올리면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 자체가 굉장히 인위적인 느낌이 많이 든다라는 말씀이고, 이 구간에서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짜글짜글 올라가다가 매수세가 달라붙으면서 어떤 식으로 올라갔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슈팅이 한번 나왔었던 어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 구간을 다시 한번 야금야금 메꿔주면서 올라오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나 우리가 재영솔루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었던 것은 전환사채 물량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기타 법인 측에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도세가 쏟아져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쏟아져 나왔었던 것을 합쳤을 때는 대략적으로 아직까지 백만 주 정도를 들고 있는 어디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무림 캐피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이번 보고서에 백만 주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백만 주에 대한 부분을 소화를 시켜놓고 올라갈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그 구간에서 덤핑하고 나갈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인데, 일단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급락이 좀 연출되던 시점에서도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우리가 이거 매도할 만한 구간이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라고 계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렸었습니다. 자, 바로 무엇에 의해서 이 투자 경고 매매 패턴에 의해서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아니, 당신이 도대체 언제 그런 영상을 찍었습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요, 제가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오일 날 바로 다음 날인 십일월 이십육일 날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영상을 찍어드렸었기 때문에 우리, 우리가 십일월 이십오일에 영상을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K입니다 라고 하면서 십일월 이십오일 날 재영솔루텍 영상에서 다음날 매수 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짧게 한 오 초 정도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재영솔루텍은 삼 일차에 접어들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을 오히려 잡아가는 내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멈췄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낙폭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오히려 노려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도대체 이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무엇이길래 이날 매수 타점을 잡아가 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냐면은, 투자 경고로 진행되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는 것이 투경 매매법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언제부터 시작해서 재영솔루텍이 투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이날부터 시작해서 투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사 일차라고 하면은 이때 아래 꼬리를 말아올린 양봉이 출현해줬었던 날에 매수 타점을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말씀이고, 여러분들께 사례를 보여드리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 매매 기법 자체를 믿기가 어려우실 거다 보니까 제가 이전에 진행됐었던 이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어떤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투자 경고로 진행이 되면서 바로 이 에이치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정확하게 적용이 됐었던 종목인데, 자, 이날이 바로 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팔월 십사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팔월 십사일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딱 사 일차 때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갔으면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던 날이 바로 언제라고요, 여러분들? 팔월 십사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공시 내용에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팔월 십사일이라는 날짜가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 특히나 열흘차 때 투자 경고를 해제를 시켜놓고 바로 십일 일차에서부터 시작해서 주가의 상승을 연출됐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맞아떨어졌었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나 이게 지금 굉장히 잘 맞아떨어졌던 부분은 이 하이드로리튬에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에도 삼 일 연속으로 상승 흐름이 연출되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가 진행이 됐었고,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종가상 여기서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다라는 말씀인데, 마찬가지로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던 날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그날이 바로 칠월 이십삼일 이 캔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하이드로리튬 칠월 이십삼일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종가상 여기서 들어갔으면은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다라는 말씀인데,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케이스는 이 휴림 로봇의 케이스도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죠? 자, 휴림 로봇도 이렇게 주가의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너무 주가가 상승해버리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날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진행이 좀 됐었고, 그날이 바로 언제라고 보시면 되냐면은 시월 이십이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마찬가지로 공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휴림 로봇이 시월 이십이일 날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 게 확인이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있었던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재영 솔루텍도 마찬가지로 어때 경고 매매 패턴에 의해서 이날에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대략적으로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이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지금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굉장히 잘 먹히는 매매법이다 보니까 이 매매법을 천만 원씩도 받아가면서 유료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오픈을 좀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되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단일가 매매법이라든지 아니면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중요하게 봐야 될 만한 이슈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짚어드릴 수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재영솔루텍이 지금 프로그램이 운전대를 확실하게 잡고 있고 이 구간에서 이틀 동안의 조정을 살짝 보여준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를 이렇게 상승을 시킬지 아니면은 내일 갱신을 해놓고 이전에 있었던 십오 일간의 종가 중에 최고가를 갱신을 해놓고 내일 모레 살짝 수그리면서 투자 경고를 해제시켜놓고 이렇게 날아갈지에 대해서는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나가야 되겠다라는 말씀인데, 자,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대놓고 말씀드렸었던 매수 타점은 이 구간이면서 이전에 이 구간에서는 어떤 것의 물량이 소화되는 걸 지켜보면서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습니까? 여러분들 전환사채 물량이 소화되는 걸 지켜보면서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고, 그날이 바로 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냐면은 십일월 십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십일월 십일 날 재영 솔루텍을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천삼백육십사 원 부근에서 잡아가 보시자라고 말씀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안내를 한번 드렸었고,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십일월 십일 날 재영솔루텍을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천삼백육십사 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잡아가 보시자라고 말씀드린 이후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대놓고 매수 타점을 드렸었지만 바로 두 번째로 매수 타점 드렸었던 구간은 십일월 이십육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여기 보시다시피 십일월 이십육일 날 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영상에서 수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투자 경고 사 일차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를 천육백육십팔 원 부근에서 안내를 좀 드렸었는데, 두 번째로 매수 타점을 잡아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냐면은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는 재영솔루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육백육십팔 원이라고 하면은 제가 여기 지금 검정색 선으로 쳐놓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구간을 기점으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우리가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될 때 일반적으로 고점에서 나오는 패턴은 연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이렇게 윗꼬리 음봉으로 바뀌는 캔들이 연출된다라고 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고점을 찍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이 상승 파동 자체가 처음에는 상승 흐름이 이렇게 연출이 되다가 점점 가팔라지는 이 광기 구간에서 그런 패턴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정확하게 지켜보면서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좀 드릴 건데, 이렇게 재영솔루텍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 받아보시면서 여기 대응방 링크를 통해서 이 대응방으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공일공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신다라고 했을 땐 재영솔루텍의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현재 지금 이렇게 진행 중에 있는 게 구독자님들 대상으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참여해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백만 명 달성이 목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 전까지는 유료 전환할 계획이 없다 보니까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참여해서 수익 많이 보시면요, 여기 영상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공유하기라는 것을 토대로 내가 이 채널 통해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변 분들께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나올 때마다 꾸준히 시청해주시면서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백만 명 달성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보시면 되겠고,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해서 확인이 되실 텐데 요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는 요런 링크가 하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링크는 이상한 스팸 같은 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적혀 있고 여기 위에 있는 번호랑 일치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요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는 여러분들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실 겁니다. 문자 내용에는 이미 문의라고 해서 적혀 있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재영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서 뒤이어서 제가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같이 안내를 좀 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이 투자 경고로 들어간 이후로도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치 원익홀딩스처럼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너무나도 상승세가 무섭기 때문에 제형 뒤에다가 이 비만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안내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 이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를 소개를 해봐드리기 전에 바로 직전에 진행했었던 로보스타의 케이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많이 들어보셨죠? 로보스타가 어떻냐면요 라고 되어 있는 자막까지도 확인이 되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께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아무리 좋은 종목을 추천드려봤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전에 진행했었던 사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믿기가 좀 어려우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인 로보스타를 통해서 검증을 해봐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언제 찍었었던 영상입니까 여러분들? 구월 십삼일 날 찍었었던 영상이면서 휴릴 로봇 영상에서 대놓고 로보스타 한번 매수해보십사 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조회수가 삼천육백 분 가까이가 시청을 해주셨던 영상인데, 구월 십삼일에 로보스타 우리가 같이 한번 확인해보시면요. 자, 바로 어떤 구간? 이런 구간에서 로보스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되기 직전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기준봉을 하나 만들어줬었고, 딱히 이탈한 물량이 없이 다시 한번 그 구간까지 돌아서 올라오는 걸 지켜보면서 추천드렸었던 날이 보시다시피 구월 십이일 금요일까지를 지켜보면서 구월 십삼일 토요일 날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던 로보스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이후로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약 이백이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투자 경고로 진행되는 것이 자명했었던 이 로보스타, 이 구간에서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좀 드렸었고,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검증을 해봐드렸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자, 그러면서 보시다시피 시장에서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이 투자 경고를 단 상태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고, 마찬가지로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도 윗단에서 이렇게 월봉상 봤을 때는 정말로 무섭게 상승했었던 종목이면서, 추가적으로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프로티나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승세가 무섭게 연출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즌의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포트에서 꼭 구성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인데, 자, 어떻습니까? 제가 가져온 매집주가 이전에 있었던 이 로보스타와 굉장히 유사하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기준봉이 하나 출연해준 다음에 딱히 물량의 이탈이 없이 쭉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다가 다시 한번 그 구간까지를 야금야금 올라오면서 연속적인 양봉을 지금 발생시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하락이 좀 있었지만 아래 꼬리를 말아올린 상태에서 오일선 위에서 종가를 지켜줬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굉장히 슈팅이 임박한 것으로 생각이 드는 종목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가져가 보십사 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자, 이 종목 긴 차트로 놓고 봤을 때는요, 이렇게 무섭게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 상승한 것을 거의 대부분 다 반납한 자리에서 바닥을 찍어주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레벨업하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까지를, 여기 있었던 고점까지를 찌르고 빠졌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까지 지금 물량 장악을 해놨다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이런 다음번 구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고, 여기까지 상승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약 백 퍼센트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면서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미쳐 날뛰는 장인 걸 생각해봤을 때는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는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충분히 가능한 수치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삼천억밖에 안 되는 스몰 캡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 이렇게 화려하게 상승을 했었던 끼가 있는 종목이면서 특히나 제가 추천드렸었던 로보스타가 이백이십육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한 달 반밖에 안 걸렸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수치다라는 말씀이고, 특히나 이 종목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세력들이 철저하게 물량을 소화해줬었던 이 최대 매물대 구간에서 가깝게 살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신용매수까지도 노려갈 수가 있다는 말씀이고, 신용매수를 했을 때는 세 배 가까이 물량을 태울 수가 있다 보니까 욕심을 좀 내보자면 육백 퍼센트까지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뒤에다가 비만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께는 재영솔루텍 매수매도 타점뿐만이 아니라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같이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나중에 이 종목도 로보스타처럼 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된 이후로는 여러분들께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공개를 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아 그냥 그거 받아가서 수익 보고 올 그랬는데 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재영 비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재영솔루텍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재영솔루텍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 입장에서 지금 이게 스마트폰 관련 부품 회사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런 이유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건 아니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겉표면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재료를 많이 띄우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에스피지처럼 바로 이 액추에이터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있다는 말씀이고, 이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도 엘지와의 협력 내용의 이슈가 터져주면서 이전에 있었던 검정색 선 라인으로 그어둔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여기 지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재영솔루텍 스마트폰 부품서 로봇 관절까지라고 하면서 휴머노이드 시대의 숨은 강자라고 되어 있는 기사가 확인이 되고 계시죠? 여기 보시다시피 국내 유일의 스마트폰 카메라 액추에이터 자체 생산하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최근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용 정밀 액추에이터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계실 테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 기술력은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등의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 공급망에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었던 주요 배경이기도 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재영솔루텍이 스마트폰 쪽에서 삼성과 엘지를 주요 고객사로 가지고 있다는 말씀이고, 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 수가 있다? 이 로봇용 같은 경우에도 개발이 완료가 되는 순간에는 삼성과 엘지를 주요 고객사로 삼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삼성은 뒷배에 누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글로벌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엘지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와의 찌라시가 돌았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시가총액이 삼천억밖에 안 되는 기업이 간접적으로 어디를 지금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빅테크 중에 두 곳인 엔비디아와 이 테슬라를 같이 고객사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재료 자체가 어마무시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특히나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원익홀딩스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원익홀딩스도 어떤 식으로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됐었냐면 이 구간에서 무슨 내용의 이슈가 터져줬습니까? 바로 메타라든지 아니면 엔비디아와 알레그로 핸드를 공동 개발하는 내용의 이슈가 터져놓고 바닥 대비해서 열 배 가까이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종목인데, 알레그로 핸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십이월 달에 출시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확정적으로 뭔가를 출시했다거나 매출에 그게 반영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없이도 주가의 상승 흐름이 이렇게 연출됐었던 종목이면서, 특히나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앞전에 어떤 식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었냐면은, 자, 이런 구간에서는 삼성과 엮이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던 상황이고, 이 구간에서는 어떤 내용의 이슈가 터져나왔었습니까? 여러분들 에스케이와 엮이는 내용의 기사가 터져나왔었던 상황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어떤 내용의 기사였냐면 에스케이 인수설이라는 단어가 연출되면서 주가의 상승 흐름이 무섭게 나왔었던 이 휴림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특히나 우리가 휴림로봇의 사례를 굉장히 집중해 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 이런 구간에서 전환사채 물량에게 수익률을 먼저 안겨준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구십만 주 정도를 전환사채를 더 소화를 해줬었고, 이 구간에서 나머지 물량을 던졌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딱 이런 구간에 지금 주가가 위치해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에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주가의 상승 흐름이 연출된 다음에 상승한 것을 절반 정도 반납하는 구간에서, 그러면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어떤 게 출현을 해줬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망치형 캔들이 출현을 좀 해줬었죠. 마찬가지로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했던 것을 절반 정도 반납하는 구간까지 밀렸다가 이십일선에서의 지지를 연출해주면서 망치형 캔들을 띄워줬었던 날에 우리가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고, 이렇게 튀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 흐름이 연출될 때는 실질적으로 삼성이라든지 엘지와 엮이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될 수가 있다는 말씀이고, 이것 자체는 지금 전부 다 세력들이 무엇을 한 시나리오다, 준비를 한 시나리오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세력들 입장에서는 지금 재영솔루텍이 전체 주식수 대비해서 전환사채가 사십 퍼센트나 있는 만큼 빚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비밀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대놓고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한 것이 전환사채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이 전환사채 세력들에게 수익을 안겨주기 위해서 주가를 상승시키겠습니다라고 하면 바로 금융감독원에서 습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내용의 이슈를 터트려주면서 주가의 상승 흐름이 연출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로 앞전에 사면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에서 글로벌 빅테크 두 곳과 수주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의 냄새만 슬슬 풍기는 것만으로도 주가가 상승을 했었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줬었는데, 다시 한번 재영솔루텍이 상승 흐름이 연출될 때는 이런 내용의 이슈가 충분히 터져나올 수가 있다는 말씀이고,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는 굉장히 복잡하게 많이 지지와 저항이 얽혀있는 게 좀 확인이 되실 텐데, 사실 이 반복적으로 저항을 좀 가리키고 있는 구간은 우리가 길게 놓고 봤을 때는 어떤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주봉상 놓고 봤을 때 삼천팔백 원 구간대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도 주가가 한참 더 많이 올라가야 된다는 말씀인데, 올라가기 시작할 때는 정말로 무섭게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던 재영솔루텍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구간에서 쉬어줄 만큼 쉬어준 만큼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시작되면은 이런 상승 흐름이 또 가능하다라는 말씀이고, 우리가 이 광기가 터져나오는 구간에선 정확하게도 매도 타점까지 잡아갈 건데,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신 분들께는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문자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재영솔루텍 영상 촬영을 좀 해봤는데, 제가 앞으로도 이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의 이슈라든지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 촬영을 좀 진행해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